어. 에이에스엠알이야?
어디 여기다.
왜 저래?
꺼내 꺼내 이것도 꺼내.
그냥 꼽으세요.
음, 예쁘다.
성냥?
안녕.
라이터?
어, 라이터 저기 있어.
예. 어, 근데, 근데 이쁘긴 이쁘다.
어머, 이거 찍어야 돼, 이거 찍어야 돼. 너무 예쁘다. 어머, 어떡하니?
행복하신가요? 어.
야, 크리스마스 같네.
우와. 너 엄청 이쁘게 나오는데?
오. 미안, 같은 핸드폰.
아니, 왜 나는 이렇게 개 똑같, 어, 아니네?
음, 아니야. 분다? 언제 불어?
원, 투.
<laughs> 하나?
작년 거 생각나.
일 년 만이네.
야, 그거 아니야?
어. 오.
잠깐만. 그거 우리 작년에 못 썼던 풍선 있잖아. 아직 저기 있다?
있어? 아, 뭐야, 당장에.
어. 요것도 그때 샀다고 샀는데 하지 못해.
<laughs> 못하고.
내가 이거 이마트 가가지고 직접 가서 샀다고. 어린이 문구용품.
아, 같이 온 게 아니야?
아니에요. 이거 제가 어린이 거기 가, 가가지고 샀어요.
야, 이거 너무, 어, 뭔가 우리끼리 하니까 굉장히 초조해.
초조하기는.
이게.
괜찮아. 저거 전구로도 크리스마스 트리 만들면 돼.
뭐야, 어떻게 여기 다, 달아봐, 어떡해.
다 할 수 있어.
Oh my god, 뭐야.
나 저거 뽁뽁이하고 다 있어.
갑자기 파티야? 갑자기 파티인 거야?
네. <laughs> 이런 걸 해봤어야지 알지.
이거 <laughs> 내 말.
이런 걸 한 적도 없고 기념일 이런 게 없어.
아니, 해, 해본 적 있는데 이걸로는 안 해봤어. 그 빨대로 해봤는데?
아, 그래?
응.
여기 들어있니?
어?
어머!
심지어 이것도 있어. 음.
뭐야, 이거 양주맨 닮았잖아?
이 끈도 있다. 야, 미쳤다, 이거.
우와. 이런 거야? 우와.
종현아. 너야, 너. 아, 이게, 이게 가운데 놓고 같이 사진 찍으면 되겠다. 그러면.
우와.
종현이까지.
음, 빨대 없냐?
빨대 편하긴 한데, 이거, 이거 사, 너가 샀는데 이거 해봐야지. 해보자고. 아, 이거 팔 아프다. 아, 이거는 큰 거는 이걸로 하고, 저 숫자는, 어, 이거 글씨는.
작은 것만? 한번 빨대를 해볼. 여기 꼽으면 되는 거야?
어. <laughs> 돌았냐?
<laughs> 미안, 미안해.
아, 진짜.
아니, 내가 이런 거 한 번도 안 해봤어. 여기요?
어, 여긴데 그 비닐막이 있어. 잘 봐봐. 보면 그 넣는 게 있거든.
아, 여기 이렇게.
어, 넣고 잘 넣어. 뚫어지지.
이렇게?
그라, 그라지. 그게 맞지. 들고 있어? 어, 된다. 오, 씨. 어? 어머. <laughs> 미안. 아, 이게 너무 커. 교체할 수가 없어. 이거 뭐야, 이게? <laughs> 너무 야, 생각보다 귀여워.
그러면은 큰 거, 나 큰 거 한 김에 이것도 이거 오케이, 이거 빨아.
어떡해? 오케이, 오케이. 어, 잘 찍히고 있지, 근데?
몰라, 어떻게든 찍히고 있겠지. 오.
어, 굿.
어? 와우.
와우.
음.
끝!
어, 이거 한 번만 도와주세요.
이 또
어? 끝!
끝이지.
응. 이제 이것만 잘 연결하면 돼.
그러면 이제 끈에다가 메리 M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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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E
M M E R을 이렇게?
이렇게
Y. 어떻게 일자로 쭉 해? 그게 나을까? 아니면 한번 자르고 밑으로 할까?
한번 자르고 해야 될 것 같아. 어, 다 안 들어갈 것 같은데?
다 안 들어갈 것 같지? 헉, 어머, 너무 예쁜데? 오씨.
이 정도면 되지 않아?
아, 아주 nice.
이거를 됐어, 됐어.
C H R.
바람을 넣을 수 있는 플라스틱 빨대가 내장되어 있대요.
어! 맙소사. <laughs> 맙소사.
<laughs> 여기 있었는데 이 빨대로.
맙, 맙소사. 야, 근데 이거 있으면 좀 힘들었을 것 같아.
근데 좀 힘들었을 거야.
아, 인스타 안 올릴라 했는데 또 올려야겠네?
전구도 휘둘러요.
Oh my god, 완벽한데?
어? 굳이?
어, 굳이?
굳이?
살 수 없는 굳이? 진짜 빵빵하지? 왜 저래? 왜 저래, 진짜로.
미쳐서 그래. 야, 이거 왜 여기는 안 키웠냐?
어? <laughs> 못 봤어. 괜찮지, 근데? No problem. 어때? 아, 돌아가서?
아, 괜찮아. 이거 맨 마지막에 다시 끼우면 되잖아. 다 됐어?
어, 다 꼈는데 더 우-, 움직이자, 우리.
더 땡겨. 땡겨, 땡겨. 아우, 진짜 평생 안 할 짓을 다 해본다. 너랑 있으면서.
아니, 이런 거 남자랑 해야 되는 건 아니냐고. 응?
됐다.
아, 완벽하다. 야, <laughs> 진짜 인성 어떡해. 어? 어? 어, 왜 저래, 진짜로. <laughs> 진짜. 어머, 어머, 난리 난다, 난리 난다.
어떻게, 어떻게 봐야 되지?
어떡하지?
어떻게 해야 이쁠까?
그냥 막, 정말 막 올려볼까? 그 글씨 글씨에?
막 올리는 게 이쁘겠지?
걸치고 걸치고 걸치고?
이렇게?
그게 맞지? 어머, 너무, 어머.
이렇게 막
헉! 어머, 너무, 그 약간 떨어지는 느낌도 괜찮다.
그냥 느낌 있게 막 마구마구 할게요.
어, 어, 뭔지 알지? 응, 응, 응. 저 너무 막 아닌가?
어, 어?
어, 아니야, 아니야.
너무 막 한다고?
아, 어, 들었어?
어, 아, 귀 밝아.
<laughs> 와우.
어, 좀 괜찮은데?
너무 예쁘지? 어, 괜찮게 나오지?
생각, 어, 생각보다 괜찮은데?
오, 오, 야, 아! 뭐야, 갑자기? 화질?
아, 이게 렌즈가 이게 망원이면 좀 뿌옇게 나오고 여기만 딱 넘어가면 구려.
아, 뭐야. 차라리 이렇게 찍을걸. 헉! 야, 이게, 이, 이씨.
근데 렌즈가 내가
씨, 어머. <laughs> 우후.
커트. 완전 지금 딱 그 인스타 감성 생각났잖아. 지금 딱이잖아.
그래?
나 지금 딱이잖아. 어떡하지? 너 진짜 난리 난다니까? 어떡해? 어떡하지? 진짜 어떡하지 너 이거? 이거 어떡하지? 인스타 어떡하지? 약간 이런 감성 알지 이거? 이렇게 구겨진 천 있잖아.
아, 그래?
이게 난리 에센셜이면 끝난. 와, 여기서 너 진짜 찍고 있었어?
아, 찍고 있어.
여기서 봐봐.
불만 안 내면 돼.
쉿. <laughs> 이제 이거는 스토리용. 쉿.
오. 오. 아, 한지영 너무.
난리 난 거 아니야 진짜? 그지? 딱이지? 와, 스토리 각.
빨리 불어줘. 같이 불어야 되는데?
케이크를 먹기 위해 갑자기 크리스마스 풍선이 생각났습니다.
내 말이 진짜.
그래서 크리스마스 풍선을 다 불고 갑자기 전구도 생각나서 전구도 꺼내고요. 그리고 갑자기 제 맥북을 보더니 이건 그, 이건 갬성이라면 여기 이불을 갑자기 구기더니 이불을 이렇게 막, 막 <laughs> 구기더니 갑자기 얹고 뭐 방금처럼 이런 짤이 탄생하였습니다.
아니. 됐지 됐지. 아, 감사합니다.
가쁜 고속도로.
어이가 없어 지금. 저번에도 한번 이랬잖아. 파주 갈 때 잘못 받아서 돌았잖아.
아, 맞아.
자, 실내 대기 장소에는 약 한 열두 팀의 대기 고객님이 또 계십니다. 자, 그런 거 감안해서 저희가 표지판, 어, 대기 시간, 어, 자, 설치해 놓은 표지판, 표지판, 어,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너무 너무 큰데? 아, 이거 뭐야? 장아에서 너무한 아니야?
자, 심사숙고 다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이거 좀 크게 샀는데 사십오
자, 저희가 이 분 삼십 초마다 한 팀씩 모시고 있습니다.
언제 먹어?
어, 추워서 손 떨려.
<laughs> 추워.
하나 더, 하나 더. 양쪽 주머니 모질. 어, 얘는 좀, 얘는 좀 박력 있어.
몇 배, 몇 개를 떠내는 거야?
얘는 좀 <laughs> 나중에 다 치워드릴게요. 박력 있었다, 박력 있었다. 마지막.
아, 추워.
그리고 저는 팔 핫팩도
<laughs> 발난로.
칼랄로 이거 개 따뜻해요. 음.
커트.
아! 행복하세요?
일단 가면 십이 분밖에 안 걸려.
네, 여기서 가깝습니다. 저희 앞에서 유턴을 한번 해야 될 겁니다. 저희는 어, 이거 아, 참.
야, 차, 차가 차가워서 안 나가, 잘.
괜찮아.
맛있다. 약간 옛날에 그 식당에 있는 박하사탕 먹는 느낌이야.
음! 아, 맞네. 이거 와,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인데 먹어본 맛인데 다들 그랬는데.
거기 맞지?
맞아요.
비유 찰떡이었어. 아니.
아이씨, 남자로 태어났어야 됐어.
갑자기?
몰라, 항상 요즘 내 얼굴을 보면 그런 생각을 해.
아니야.
여기 식당들이 많이 문을 닫아가지고요.
어? 코로나?
아, 여기 어린이 보호구역이라서 찍혀요, 선생님.
진짜?
예.
삼십이네 그러면.
예. 저기 앞에서 갑자기 어린이 보호구역이야.
급발진. 여기 그러니까 다 그런 거네. 싹밥 정식 이런 거.
맞아. 여기서 많이 먹었어, 또. 추천날. 여기도 진짜 맛있어.
대청마루?
어.
뭔데? 보리밥?
응.
아, 방금 가겠네 진짜로? 보리밥만 먹어. 너무한 거 아니야?
왜 안 나오는겨? 크리스마스 노래 한 곡 지나갔어.
알아.
멋진 지영이의 운전 솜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요새 그거 있네. 미남의 운전교실. 알아?
몰라. 아, 많이 생겼네.
너 아는 게 뭐야? 약간 본명이랑 뒤떨어졌어?
하, 선생님, 저 얼마 전에 문경새재 산에서 내려왔다고요.
아, 웃겨.
저 얼마 전에 어, 막, 어? 아, 말을 말아야지.
아, <laughs> 말을 말아야지래. 빙글빙글 이상인가? <laughs>
빙글빙글은 뭐야?
여기 회전목마 노래 나오지 않아?
여기 빙글빙글이란 그건 없어서.
빙글빙글 돌아가는.
빙빙이야.
아, 빙빙이었어? 아니, 언제 나와? <laughs> 언제 나와?
근데 그거 알아? 이제 한다.
야! 씨.
안 돼, 너 여긴 보지 마.
안 봐.
여기다.
비메이드.
아, 여기 공사하던 데가 여기였구나.
비메이드.
사람 별로 없지 않아? 맞지?
어, 괜찮네? 오케이. 몸 좀 녹여보자고, 가보자고.
몸 좀 녹여보자고 뭐냐고.
아, 나이스 파킹.
Best believe that
어?
When you need that, I'll provide.
이게 했어? 아, 이게 했어?
어. 그냥 바닐, 바닐라.
응. 찍지 말라고.
오.
오! 오! 이렇게 너무 밤, 너무 똑하니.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사람이 너무 많아. 그래, 크리스마스에 나온 거부터가 잘못됐어.
아니, 근데 여기에만 좀 유독 많은 것 같기도 하고. 어디로 갈 거야?
추운데요?
가보자고. 아이고, 아이고. 응.
여름에는 <laughs> 카페 까여서 밥 먹으러 갑니다. 카페한테 차였어요. 뭔가 사람 막 많이 없으면 저기 커피 앵간 맛있어서 테이크아웃 할래 했는데 정신이 없어.
응. 뭐해?
음, 이렇게 해서 여기 머리 없다고 치면은 정말 남자같이 생겼어. 봐봐. 이거만 이렇게 없으면. 왜 가르마 펌한 남자 같잖아.
이렇게?
응.
머리 긴 남자.
맛있겠다. 이제 집 갑니다. 오, 야, 근데 이쁘다.
그니까 너무 예쁜데? 저기는 딱 다리랑.
야, 앨범 커버 해야 돼, 앨범 커버.
대박 커버. 그 옆에 누구 노래일까?
비오.
아, 비오?
비오 맞아? 바오야? 비오야?
비오, 비오.
연락해.
지금 하시면 돼요.
예, 여기까지만 자르면.
네, 거기까지만 해서 일자로 그냥 자르시면 되거든요.
여기요?
<laughs> 좀 더 위에 하셔도 돼요. 네, 그 정도.
이 정도요?
네. <laughs> 느낌이 이상하죠?
네.
<laughs> 반대쪽도 여기 그냥 바닥에다가 넣으시고
아, 이 정도만?
똑같이 일자로. 음,
어.
음, 잘하셨어요.
어.
우와, 야, 개쩐다, 이거.
내가 당신을 위해 사서 왔다고요.
우와, 이건 뭐야? 진짜, 야, 미쳤나봐. 아, 소리마.
이게 오늘 오는 길에 들려서 사왔어. 원래 가려고 했었거든?
우와. 어머, 어떡해. 코코아 색깔.
귀엽지? 약간 딱 너 색깔인 거야.
우와, 야, 나.
그래서 가자마자 샀어.
아, 소리마. 나 오늘 이 집에 있는 그릇 다 버린다. 와, 미쳤어.
너는 널 위한 소주잔. 근데 진짜 귀여워.
아, 진짜? 한번 볼게.
약간 한솔이가 그릴 법한 그런 그림체가 있어.
아, 한솔이? <laughs> 한솔아?
<laughs> 아니, 뭔 말 하는지 알 거, 알 거야.
어. 어머, 한솔아!
<laughs> 맞지?
한솔아. 어머, 한솔아!
짠!
이거 한솔이가 작품 뭐 하는 거 아니야?
음.
와, 야, 야, 진짜 나 너무 좋아.
여기도
어떡해, 어떡해. 나 진짜 너무 좋아.
제가 사왔습니다. 퇴사, 퇴사 축하 겸 오는 길에 케이크 살랬는데 다 문을 닫더라고.
우와.
아홉 시까지라서.
우와, 야, 나 진짜 눈물 쭈르르.
어?
빨리 울어. 눈물 쭈르르. 나 이거 찍어야지, 미쳐.
브이로그에 올려야지.
진짜 너무 행복 그 자체, 리얼 리얼 행복.
행복하신가요?
네, 너무 행복해요. 와, 진짜 너무 좋다. 남자친구는 없지만 이 커플 세트 좋다.
응?
키.
나 존나 조용히 말하기.
양대창을 시켰, 아, 양대창?
응.
소대창을, 소, 아, 소, 왜, 소곱창?
응, 초대창. 응, 모둠.
모듬을 시켰습니다. 근데 많이 먹었습니다.
진짜 우리 푸파 찍었어.
아니야, 이제 시작이야.
또 시켜 먹어야 돼. 연말 파티니까.
뜯으시면 됩니다. 아, 근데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어요.
야, 야, 뭐야? 그래, 부탁이야?
너무 귀엽죠?
야, 뭐야?
오픈!
야! 아, so cute. 아, so cute. 이건 좀- 이건 내가 다 해줘야겠다. 이건 뭐야? 그럼 컵이야?
네, 머그컵. 이제 추워지니 점점 핫초코나 이런 거 태워 드시라고.
나 울어.
커피나.
어떡해. 야, 어떡해, 어떡해. 완전 너무 귀여워.
제 얼굴이 생각날 거예요.
야, 이거 진짜 나 안 그래도 이거 너무 넌 줄, 넌 줄. 아, 미쳤나봐.
<laughs>
야, 너무 귀여워.
성공. <laughs> 나와도 돼요?
어, 야, 어떡해. 너무 귀여워. 색깔도 파란색이야.
그래, 일부러 파란 색깔 계열로 샀어요. 약간 근데 진하고 촌스럽지 않으면서 파스텔 계열로.
저기 다 보이 다 파란색인가? 나 다 파랑이란 말이야.
역시. 맞아요.
아, 어떡해. 너무 고마워. 나 맨날 우유 데워 먹었거든.
데펴 먹어요? 헉?
너 딱 컵이 딱 좋아.
짱!
야, 근데 컵 너무 예쁘다.
좀 나쁘지 않죠?
아니, 너무 예뻐. 나쁘지 않은 게 아니라 너무 예쁜데? 뭘 나쁘지 않죠? 야, 너무 예쁜데. 야, 이 그릇도 여기다 양갱 얹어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맞아요.
양갱이랑 빵 한 조각.
디저트나 맞아요. 이렇게 같이.
아, 뭐야. 아, 손톱 지금 별로 안 예쁜데.
튀김. 어머 어머. 띵. 어, 이거 그냥 빨대 지금 드시죠?
응.
오, 빨대. <laughs> 아, 놀랐어요.
내가, 내가 뜯었어. 응.
뜯겨서 온 줄 알고. 음.